음, 여기 진짜 여기 멋있다. 여기 위에 뒤에 바로 하버브릿지가 보여서. 어머, 어머, 뒤에 귀여운 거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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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쌍하고 감독님. 불쌍 때 이렇게 서봐. 내가 사진 찍어줄게. 우리 그 자세로 딱 좋아. 거기를 봐봐. 같이 같이. 멋있다. I don't know. But but we received the by email. 어.
어떡해? 이거 할까?
이거? 이거?
이것도 너무 귀엽다.
이걸로 해.
그래?
<laughs> Thank you.
Thank you.
어. 오케이. Okay, have a good day.
아, 진짜 살아있는 것 같아.
진짜 같다. 인형이 이렇게 크다고? 어머.
여보도 찍어봐.
응?
여보는 호랑이랑.
어머. 진짜 같다. 컵이야?
컵이 너무 이뻐.
컵 진짜 이쁘다.
응. 팔 점 구오 달러. 우와. 여보 돈 봐봐.
이거 어, 아까워서 어떻게 써?
이십, 이십칠만 오천 원.
이십칠만 원이야? 와, 씨. 아, 여기 원숭이도 많대.
<laughs> 이거 봐.
어머, 너무 귀엽다. 어떡해.
깨깨, 깨깨, 깨깨. 응.
호주에서만 사는 그,
쿼카.
음, 쿼카. 새도 엄청 많다 그랬어.
음.
음. 와, 송아야, 기린이다. 여기, 여기 바로 앞에. 보여?
아, 보여. 어, 보여.
여기 한시 방향.
보여, 보여.
와.
와.
One is just like, nah, I'm not coming.
어머, 지연이랑 송한데?
응?
지연이랑 송한데. 우와, 타조다.
뭐 있어? 타조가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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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 얼룩말인데?
얼룩말도 있어. 왼쪽엔 타조.
와, 무슨 밀림같이 해놨네.
고릴라도 잘 것 같은데?
나무 뒤에 숨어있나 보다. 그치?
응.
이거 보자. 세게 도와줄게. 자,
응.
승호야, 잉어 엄청 많아.
우와.
아, 여기는 오리인가 보다.
나 오늘 짠!
응.
이거 보러 왔지롱.
어, 그러네. 똑같은 거네.
어.
어디 있는 거야? 어? 아, 뭐 쑥 지나간데?
진짜? 오!
오!
와.
오, 왜 이렇게 커?
그니까. 어머.
어머.
시원하겠다.
여기 안에서 물고. 펭귄인가? 헉, 펭귄인가 봐. 우와. 어디, 어디? <laughs> 귀여워.
동동 떠다녀, 동동. 어머, 어머, 어머.
아니, 무슨 동물 view가 이렇게 좋아. 이게 얼마에 오셨죠?
원 달러.
구백칠십 원이요?
아, 일 달러야.
어, 그러네. 더워? 좀만 있네.
진짜 남자들이랑 색깔이 똑같네.
승호씨, 뭐 하세요, 거기서?
발바닥 긁고 있는데요?
네?
발바닥 긁고 있는데요?
시간이 없어. 가야 돼.
계란을 까주는 재현이.
근데 그거 애기들을 위한 것 같아.
뽕빵 뽕빵네.
또 뛴다, 또 뛰어. 송호야, 그쪽 아니고 이쪽이야. 어머.
어머. 여기 왕 타도 있는데?
그러니까 진짜 크다.
뭘?
네, 말해봐. 계속 말해봐.
볼이 없는 것 같아.
벌이 없어?
<laughs>
<laughs> 아니, 캥거루를 보려고 하는 거야? 아니야? 벌을 보려고 하는 거야? 솔직히 얘기해.
찐, 찐 볼이 궁금해지잖아, 약간.
아, 캥거루 볼이 궁금했어?
아니야. 어머, 여보, 여기, 여기 코알라.
이 코알라 드디어 보나?
응. 어떻게 매달려서 자지? 너무 신기하다. 귀엽다.
음, 귀엽네.
응. 어머, 어머. 깨우 이렇게 만지고 있어.
그니까 애기랑 엄마 같아.
고구도
송아, 저거 한번 할래?
아니, 나 못해. 진짜 무서워.
저게 뭐가 무서워.
어, 나 너무 무서워. 나는 못해. 그때 너무 힘들었어. 너무너무 무서웠어. 여보, 일로 내려가?
응.
아, 저거 안전건데 그러다가 떨어지면 누가 구하러 와?
아, 뭘 구해. 그냥 자기가 올라타야지 다시. 토끼랑 대화를 하시네요?
너 일로 와봐. 작은 토끼도 있어. 어머, 어머, 어머. 핥아주고 있어.
진짜 크다. 나 저렇게 큰 토끼 처음 봐.
밑에 토끼, 밑에 토끼를 술이 아주.
미용을 되게 이쁘게 해놨네. <laughs> 어머. 색깔, 색깔이 정말 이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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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가자.
Bye bye.
Bye. 아쉽네. 또 나오니까.
응. 재밌었다.
재밌었어?
응.
Then you can just put the dirty plate on top of the trolley and then just leave the trolley outside from the door.
오케이.
Okay? And then we pick up for you.
송아야, 송아가 위치 찍어서 가고 있는 거지?
응. 여보, 저 나무 엄청 커.
어?
저 나무.
오. 일로 와봐. 저기 앞에서 서봐. 영상 찍어줄게.
여기는 그냥 나무가.
음. 그때 와슨스베이에 있던 나무보다 훨씬 크다. 와. 진짜.
네, 나무 공기가 엄청 많아.
공기가 맑다고?
나무 공기.
저 갤러리라고 써있네. 그지?
응.
내가 계속 읽어줄게.
응.
이거 다 나무다. 나무에다 그린 거야. 자, 들어가 볼까? 와, 바로 들어갈 수 있네.
너무 더워.
응?
이거 뭐로 해?
빨래통을 하나 사고 싶다.
그림 너무 이쁘다.
그러게. 생물 찾고 있어? 어, 송아, 저기 개 봐. 저기, 저기. 어, 저기 개들 지나가는 거 봐. 가자.
나 물리는 거 아니야?
송아야, 마지막 밤이네.
어, 아쉬워.
아쉬워? 마지막 밤이어서 인도, 인도를 벗어난 거야?
음, 난리 났어.
차도야, 지금.
일로 와. 눈썹이 없는데? <laughs>
눈썹? 원래 없었잖아. 여기 우리 브런치 먹던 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고, 어우. 와우, 펍이다, 와.
우와.
와, 여기 멋있다, 가게.
우와.
가게 이름이 바바리안이야. 와, 송아, 여기 봐. 너무 운치 있는데?
음.
송아야, 내 머리 봐봐. 거의 왓슨스베이의 파도 같지 않아?
응.
철퍽. 철퍽.
찍어줘, 동영상.
정말 아무, 아무 말이 없어.
뭐? 아, 나 진짜 한국 가기 싫어.
왜 아무 말이 없니? 한국 가기 싫어? <laughs> 어, 우리 왔을 때 봤었던 거다.
맞네, 우리 이렇게 들어왔으니까.
맞아, 여기서 내렸잖아.
아, 진짜.
음,
호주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어?
응.
너무 좋았으면 됐지 뭐.
태국 너 들어봤어?